오늘은 우리 청년들이 런던으로 향하는 날. 준비는 잘 했을까요?
네, 여기는 인천공항입니다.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이제 아직 시간이 좀 남아가지고 좀 뭐 주변에 좀 둘러보다가 들어갈 생각입니다.
이들은 설레는 마음을 안고 영국행 비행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공항은 항상 기다림이 있는 곳이기도 하죠. 2시가 지난 지금 많은 사람들이 지루한 시간을 각자의 방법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영국행 비행기를 기다리는 우리 청년들도 지루해 보이기는 마찬가지네요. 비행기가 승객들을 맞이할 준비를 합니다. 기다림을 견디고 있는 사람들. 그들의 목적지는 어디일까요? 드디어 출발! 12시간의 비행이 무사히 끝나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드디어 런던에 도착! 곧장 숙소로 향하는 그들.
예, 침대 한 개를 혼자 쓰기 위한 쟁탈전을 단판 가위바위보 승부를 하겠습니다. 저희 뒤쪽에 보시면 이제 연습을 지금 열심히 하고 계신 두 분이 계신데 저한테 질 게 뻔하기 때문에 연습에도 소용없을 것 같습니다.
침대를 독차지하기 위한 가위바위보 승부를 한다는 그들. 형들은 이미 입을 맞춰놓은 상태.
구조가 뭔지 안 보인다.
막내는 그것도 모르고 마냥 즐거워하네요.
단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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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창하시죠.
가위바위보!
형들의 계획대로 막내는 승부에서 패하고 맙니다.
두 분 승부를 보시죠. 저의 룸메이트를 결정하겠습니다.
가위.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형님!
첫째 형이 막내의 룸메이트가 되었습니다.
형님! 형님, 저랑 같이 쓰시는 겁니다.
1시부터 이제 우리가 이제 이동을 할 건데 내일은 간단하게 질문만 써가지고 질문 우리가 기록을 해서 간단하게 그냥 일단 사전조사로 물어보는 거야. 뭐 고민 같은 거 물어보고 어떤 식으로 대답해 주는지 일단은 한번 해보자고. 근데 일단 민철아, 해가 빨리 지잖아.
네.
내 생각에 야경을 찍을 수 있는 곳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우리가 어차피 뭐 저녁 먹고 늦게 들어올 거니까. 이쪽으로 가면 이제 쭉 내려오면서 런던 탑이랑 그 브릿지 있거든? 런던 브릿지? 런던 탑이랑 여기 타워 브릿지 있단 말이야. 이쪽 부근을 내일 우리가 가자고. 이쪽에. 어떤데? 내일은 이쪽만 좀 질문하는 순서는 승수, 민철, 나.
저는 오케이.
겁나는 게 싫습니다. 형님, 좀 그런 거 없습니다. 보셨죠?
회의를 하다가도 금세 장난꾸러기처럼 변하는 그들.
보셨죠? 이거 편집 없이 그대로 갑니다. 아,
그래도 회의할 때 그들의 모습은 사뭇 진지해 보입니다.
이렇게 물어보자.
영국에서의 두 번째 아침이 밝았습니다. 서둘러 외출 준비를 하고 있는 그들을 만나러 가볼까요?
자, 승수 이제 출발할 건데 어때?
예.
시내로 나간다.
아, 드디어 처음 나간 시내인데 떨리고 일단은 빨리 짐을 놔두고 싶네요. 항상 그거지만. 디리.
짐을.
아, 짐.
짐 가자.
경쾌한 발걸음으로 걷는 그들. 화창한 날씨에 감탄을 금치 못하는군요. 힘찬 모습의 그들 앞에 좋은 일이 깃들길 바랍니다. 런던 튜브를 타러 가는 우리 청년들. 영화에서만 보던 튜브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런던 지하철을 튜브라고 하는데요. 한국의 지하철은 이 튜브를 본따 만들었다고 합니다. 내부의 모습은 비슷하죠?
형님은 뭐 질문하고 싶으세요?
뭐 역시 지금 청년 실업이 우리나라에서 많이 문제고 또 학생들이 졸업 후에 취업에 관한 고민을 가장 많이 하니까 전 세계 학생들도 청년들도 또 그런 고민을 하는지 그게 가장 궁금하고 그러니까 그들은 어떻게 해결을 하는지 뭐 어떤 식으로 그 고민을 해소하는지 그 가장 물어보고 싶다 진짜.
버스 서는 게 211번.
드디어 우리 청년들의 두 번째 숙소가 있는 풀럼 브로드웨이 역에 도착한 그들.
일로 직진.
하늘이 무척이나 맑습니다. 사람들의 표정도 밝고요. 무거운 짐을 빨리 풀기 위해 그들의 발걸음은 빨라집니다. 런던의 상징, 빨간 2층 버스를 보고 좋아하는 모습이 꼭 아이들 같네요. 4일을 묵게 될 엘리자베스 호스텔에 도착. 짐을 풀고 사전 답사를 떠날 우리 청춘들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보냅니다. 런던 모뉴먼트 역으로 나온 그들.
자, 한번 돌아다녀볼까?
예, 약간 무서운데.
표정에서 설렘과 기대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아, 절로 한번 가볼까요?
고풍스러운 건물들이 한국의 풍경과는 사뭇 다른 느낌을 자아냅니다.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는 게 좋을 것 같단 말이야.
처음부터 길을 잘못 든 우리 청년들.
그럼 다시 돌아가서 여기 역 가가지고 이쪽으로 가서 이렇게 이렇게 가자.
이번에는 실수하지 마세요.
예.
그럼 되겠지?
사람들이 북적이는 런던 브릿지 앞. 첫 일정이 이곳에서 시작됩니다.
승수야, 저거 봐봐.
와, 크레인밖에 없어. 예.
사진 찍자, 여기서.
네, 여기서 사진 찍으면 돼요.
크리스마스 마켓을 둘러보기로 한 그들. 이색적인 광경들에 시선을 빼앗기고 맙니다.
진짜 신기하다.
타워 브릿지로 올라가 볼까요?
고?
열심히 장소를 찾는 그들의 모습이 대견스럽네요.
못 찍었다.
어느새 해가 지고 노을이 찾아왔습니다. 그 노을을 배경 삼아 결혼 사진을 찍는 커플의 모습이 무척이나 아름다워 보입니다.
여기 tripod 세워서 이쪽 보거나 아니면 여기 tripod 세워서 앉아서 이쪽 보거나. 괜찮나?
사전 인터뷰를 해보기로 한 그들. 하지만 이 근위병에게 두 번이나 제지를 당하고 맙니다. 그래도 포기할 순 없겠죠?
Hi, John.
근위병 몰래
How you doing?
Hi, I am Taeho.
존의 이야기를 영상에
Hi.
I'm 승수.
담았습니다.
Hi.
So, when you choose getting a job, what is the most important thing, such like money or dream or something like that?
Yeah. I think the most important thing is to do something that makes you happy.
아,
Yeah.
Happy makes you happy.
happy.
Yeah. Money is good, but I think you need a balance.
What is your dream at the young man? Long, long time,
Young man.
Young.
yeah.
What was my dream? I don't know.
Ah, cool.
So I'm 42 now. So maybe when I was younger, my dream probably to have fast car and money. And <laughs> now I'm a bit older.
So,
My dream is to have a happy life with my family.
어디서 오셨어요?
저희 고향은 제주도고요.
아, 제주도요?
네, 제가 지금 여기
취업의 울타리에서 잠시나마 벗어나기 위해 여행을 왔다는 한국인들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아, 그럼 지금 대학생이신 거예요?
밤늦게까지 진행된 일정으로 우리 청년들의 얼굴에는 피곤한 기색이 보입니다. 마지막 답사 장소인 웨스트민스터역으로 향하는 그들.
우와. 진짜 멋있어요. 와.
어때?
멋있어.
영국 국회의사당이 자리한 빅벤과 템즈강에 위치한 런던 아이를 보고 감탄을 금치 못합니다.
어때? 여기서는 아까처럼 제재 안 할 수 있을 것 같지 않아? 못할 것 같지 않나?
맞아요. 아, 진짜 지금 하고 싶은데, 제가 촬영하고 싶은데 너무 제지를 많이 당해가지고 절대 지금 놀고 있는 게 아닙니다. 절대 지금 이 빅벤을 보고 반해서 놀고 있는 게 아닙니다. 제지를 너무 많이 당해서 지금 약간 의기소침해 있는 상태입니다. <laughs>
지금
프레시 터뜨렸어?
아니, 뭐 자동
그럼 내일은 여기 나오는 걸로 낮에 먼저.
낮에 여기 왔다가 여기서 잘 안 되면은 낮에 그거 세인트 제임스 파크 그쪽 공원으로 가서 공원에서 하고.
네. 알겠습니다.
오늘 일정을 모두 마치고 퇴근길에 오른 그들.
오늘 하루는 어땠나요?
오늘 인터뷰를 해봤잖아.
네.
인터뷰를 해보니까 어땠어?
일단 제지도 많이 당했는데 그래도 충분히 저희 이야기를 끌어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잘해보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대표님 많이 걸어다니셨는데 어땠어요?
아, 뭐 이 정도야. 우리는 청춘이기 때문에 힘든 건 전혀 없었고 오늘 좋은 거 많이 봤고 또 많이 느낄 수 있었고, 하지만 좀 우리 계획이 계획대로 잘 안 된 것 같아가지고 그건 좀 아쉬운 것 같아.
청춘. 우리 청년들은 그들의 이야기를 담아낼 수 있을까요?